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서비스는요. 15분 만에 책 한 권을 읽을 수 있는 블링키스트입니다. 미국 사람들 하루 평균에 2.8시간을 TV를 보는데 시간을 소비하는 반면에 책을 읽는 데는 19분밖에 소요를 하지 않는데요.
예. 네.
근데 이 서비스는 이러한 점에 착안을 해서 바쁜 현대인들이 15분 만에 책 한 권을 읽을 수 있도록 책의 콘텐츠를 모두 요약해서 보여주는 서비스입니다.
음.
현대인들이 요즘 보면 5분짜리 클리핑 영상을 많이 보기도 하고요.
예.
야후가 예전에 인수했던 썸니와 같은 텍스트를 요약해주는 서비스들이 각광받고 있는데요. 이런 블링키스트는 바로 책까지 영역을 확대한 것입니다.
음. 그래요. 예. 자, 어떤 방법으로 한다는 얘기입니까?
예를 들면 제가 프레젠테이션이 있어요. 고객이 도착하기 한 15분 정도 시간이 남은 거예요.
음.
그러면 15분 동안 오늘 프레젠테이션과 관련된 내용의 책을 빠르게 읽는 거죠.
어허.
빠르게 읽고 프레젠테이션에 임한다면 더 많은, 더 심도 있는 내용을 또 제공할 수가 있겠죠.
책 내용을 요약해서 예.
네, 텍스트로 만들어져 있는 거고요. 지금 현재 1,000권 이상의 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요.
음.
만약에 제가 책을 읽으면서 갈 수 없는 상황, 뭐 운전을 하고 있다거나 걸어가는 도중에도 이 책을 읽을 수 있는데 오디오북스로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읽어주는 방식이 아주 기계적으로 돼 있단 말이죠?
이 서비스 같은 경우는 사용자들이 듣는데 부담이 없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3만 명 이상의 회원을 확보하고 있고요.
어. 네.
130개국에서 지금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이게 말이죠. 출판사 입장에서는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퍼블리셔들과 제휴를 하고 제공되는 서비스이고요.
아, 예.
요약된 콘텐츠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요. 사용자들이 읽은 그런 성향을 파악해서 더 좋은 콘텐츠를 또 추천해주기도 하고 또 독자들이 보고 이 책은 정말 풀 버전을 다 읽고 싶다 이렇게 되면은 판매 서점으로도 연결해준 이런 나만의 사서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죠.
음흠. 아, 그래요? 아, 영화가 개봉을 하기 전에 예고편을 보고 저는 이제 영화를 선택하는 그런 좀 취향이거든요.
네, 그런 분들에게 정말 적합한 서비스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자, 이게 이제 무료 서비스인가요?
아니요, 무료 서비스는 아니고요. 그냥 가성비가 좋아요.
예.
1년에 1,000권 이상의 책을 무제한으로 읽을 수 있는데 $50입니다.
네.
근데 오디오북스까지 들으려면 네, $80이고요.
5만 원, 6만 원. 예. 제가 이제 학교 다닐 때 읽어야 될 책을 다 읽지 못했을 경우에 서문과 맨 뒤에 있는 이 리뷰가 있어요.
네.
그것만 쭉 보고 가서 딱 현장에 앉아가지고 마치 다 읽은 것처럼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뭔가 물어봤을 때 아, 난 감동적이었다는 둥 이런 거짓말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역시 그 생활의 지혜라는 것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네.
예.
맞습니다.
이런 아이디어가 출판사들과 서로 이제 수익 시험을 잘한다고 그러면 가능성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KBS.